안녕하세요, 파쿠입니다. 오늘은 전복을 이용해 가족과 함께 먹을 요리를 해볼 겁니다. 남녀노소 아이들까지 좋아하니 함께 가보시죠.
음, 맛있다. 음, 쫄깃해. 맛있다. 음, 진짜 맛있어. 음, 애들 이거 더 좋아하겠는데? 이거 맛있어. 음, 맛있다. 그래, 먹어봐.
재료들 뭐 별거 없습니다. 마늘 스무 알과 전복을 구워줄 올리브오일, 그리고 무려 완도산 전복입니다. 하루 만에 받은 거라 아주 신선하더라고요. 전복 세척용 솔도 들어있네요. 이 검은 부분은 이물질이라서 모두 세척해 줄 겁니다. 오늘 전복 목욕 한번 시원하게 시켜줘야겠네요. 새하얀 속살이 나올 때까지 빡빡 문질러 주세요. 근데 이게 생각보다 빡셉니다. 웬만하면 여자친구나 와이프 불러서 같이 하세요. 여러분, 손질한 것과 안 한 것의 차이를 보십시오. 이따 전복 껍데기 벗겨놓고 추가로 세척할 거니 너무 힘들게 안 하셔도 됩니다. 이제 껍데기를 분리할 건데 더듬이 있는 쪽이 입입니다. 옆구리부터 똥꼬까지 껍데기에 붙은 막을 살짝 밀어주세요. 그리고 입부터 살살살 숟가락을 밀어줍니다. 이것도 생각보다 힘드니 여자친구나 와이프 부르십시오. 꽤 깔끔하게 분리했죠? 이제 하나 했습니다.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옆구리를 똥꼬까지 돌려서 입부터 살살살 밀어주면 왜 이리 분리가 안 되냐 라는 생각이 들 쯤에서 이렇게 톡 빠집니다. 이게 좀 힘들지만 하면서 요령은 생기더라고요. 그 다음 내장을 분리해주세요. 그냥 잡아 뜯어도 잘 떨어집니다. 전복 내장 색에 따라서 암수 구분이 된다고 하네요. 황색은 수컷, 녹색은 암컷입니다. 전 내장도 먹을 거니 버리지 않겠습니다. 일단 다 먹어봐야죠. 이제 전복에서 제거해야 할 두 가지 부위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이빨인데 이 이빨에 세균이 모여 있습니다. 칼집을 양쪽에 넣고 빼면 뭐가 쭉 딸려오는데 혀라고도 하고 식도라고도 하더라고요. 뭐가 됐든 꺼끌꺼끌하기 때문에라도 제거해주는 게 좋습니다. 두 번째는 내장에 붙은 모래주머니입니다. 눈으로 보면 이게 톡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 모래가 씹힐 수 있기 때문에 제거해줬습니다. 이제 전복에 칼집을 내줍니다.
근데 이게 생각보다 안 들어가기 때문에 힘을 좀 주셔야 됩니다. 격자 모양으로 칼집을 내면 양념도 잘 배고 모양도 예뻐요. 나머지도 전부 다 칼집을 내줬습니다. 이것도 몇 개 하다 보니 요령이 생기더라고요. 그리고 깨끗하게 한 번 더 세척해줬습니다. 먼저 올리브오일에 마늘을 넣고 버터구이를 할 겁니다. 여러분, 잠시 맛있는 소리 좀 듣고 가실까요? 전복이 앞뒤로 어느 정도 익으면 버터를 넣어주세요. 버터로 샤워 좀 시켜주고요. 뒷면도 샤워시켜야겠지요? 자, 첫 번째 버터구이 끝. 남은 버터에 내장을 넣고 살짝 볶으면 또 두 번째 요리 끝. 간단하죠? 이번엔 간장조림입니다. 올리브유 둘러주고 똑같이 마늘 넣어주세요. 한국인은 마늘이 무조건 들어가야 음식의 맛이 삽니다, 여러분. 이제 전복 튀겨주고요. 기름 방지용 보호막을 씌웠습니다. 청소하기 싫으니까요. 재빨리 돌려주고 물도 조금 넣어주세요. 간장 이 테이블스푼과 올리고당 이 테이블스푼을 넣은 후 졸여줍니다. 약불로 졸여주세요.
한 사람? 일로 아니야?
이건 뭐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, 여러분. 지금 이렇게 편집을 하면서도 또 군침이 도네요. 빛깔도 죽이고 정말 먹음직스럽습니다. 먹기 좋게 자른 후 가족들을 부릅니다. 재정부 장관님인 우리 와이프를 먼저 줘야겠죠?
음, 맛있다. 음, 쫄깃해. 맛있다. 음, 진짜 맛있어. 음, 애들 이거 더 좋아하겠네. 음, 맛있다. 빨리 먹어봐.
왜?
너무 맛있어.
이 여기는 내가 이름 지어줄래.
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행복하세요.